밴쿠버와 시애틀 사이에 암트랙 캐스케이드 여객철도 서비스는 이번 겨울 말부터 팬데믹 이전 서비스 수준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서비스 운영자들은 두 도시 사이의 일일 왕복 열차가 2023년 3월 7일에 재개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승객들은 정확한 일정이 확정되는 2월부터 매일 열차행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2026년부터 암트랙 캐스케이드는 기존 열차를 완전히 새로운 현대식 차량으로 교체할 예정이며 승객의 편의를 위해 개선된 기능을 갖출 예정입니다. 2021년 5월 발표된 암트랙의 15년 전략에 따르면 암트랙 캐스케이드 노선을 크게 끌어올리려는 워싱턴주 및 오리건 주 정부의 계획과 일치합니다. 밴쿠버와 시애틀 사이의 구간은 매일 왕복 2회에서 4회로 증가하면서 2배의 승객 수를 보게 될 것입니다.